카이로스 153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류 2000년 역사 가운데 가장 위대한 유산으로 손꼽히는 성경 속에는 참으로 다양한 삶의 지혜가 숨겨져 있습니다. 바로 성경 속에 숨겨놓은 부자의 비밀을 함께 찾아서 경제적 자유를 누리기를 원하는 모든 사람들의 경제금융 7분 채널 카이로스 153입니다. 오늘은 바벨론 부자들의 돈 버는 지혜 중에서 황금의 5가지 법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잠언 8장 21절입니다. 이는 나를 사랑하는 자가 재물을 얻어서 그 곳간에 채우게 하려 함이니라. 여러분, 우리가 길을 떠날 때 정확한 목적지를 알고 간다면 트렁크에 실려있는 100장의 지도보다 더 쉽게 또 정확하게 목적지로 찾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재정적 목표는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재정에 관한 명확한 목표가 있으십니까? 목표가 있는 사람과 목표가 없는 사람의 미래는 분명하게 달라질 것입니다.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바로 하버드 대학교의 연구 결과를 보면 목표는 있지만 기록은 하지 않은 졸업생은 목표가 없는 졸업생보다 2배 이상의 수입을 올렸다고 합니다. 분명한 목표와 그 목표를 기록한 졸업생 중 3%의 수입 총액은 기록하지 않은 97%가 벌어들인 수입 총액의 10배에 달했다고 합니다. 성경의 원칙의 중요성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드는 연구 결과라 생각됩니다. 그렇다면 성경은 개인 재정의 원칙에 대해 어떤 지혜를 숨겨놓았을까요? 바로 오늘 성경의 말씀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재물을 얻는다고 알려줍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말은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 모두를 일컫는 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위해 살겠다는 분명한 목표가 있는 거듭난 신앙인들에게 재물을 채워주겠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건강한 가정을 유지하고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는 돈이 꼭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지금으로부터 약 2500년 전 바벨론 사람들이 깨달았던 황금의 5가지 법칙은 무엇일까요?
그들은 부는 뛰어난 재능이나 노력이 아니라 라이프 스타일과 습관의 문제라는 것을 깨달아서 당대의 엄청난 부를 누릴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그들이 고수했던 5가지 황금의 법칙을 우리도 알아보고 꾸준하게 적용한다면 여러분도 부자의 반열에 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황금의 법칙 5가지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황금의 법칙입니다. 황금은 수입의 10% 이상을 저축하는 사람에게 기쁜 마음으로 찾아가며 그와 가족의 미래를 보장하는 큰 재산으로 불어난다. 이 말은 우리가 벌어들이는 모든 수입의 10% 이상을 꾸준히 저축하고 또 투자하면 행복한 미래와 가족의 안전을 지킬 만큼의 재산을 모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황금의 두 번째 법칙입니다. 수익성이 좋은 곳에 투자하면 황금은 스스로 알아서 일하고 자연스럽게 늘어나며 나중에는 들판의 양떼처럼 불어난다. 우리가 투자한 돈을 스스로 알아서 일하는 우리의 충실한 일꾼이 됩니다. 모든 수입의 10%의 종잣돈을 모아놓은 사람에게는 또한 좋은 투자 기회가 늘 찾아오는 법이죠. 그러면 돈은 자본주의가 탄생시킨 이자의 원리, 즉 복리의 법칙을 따라 놀랍도록 빠르게 늘어납니다. 황금의 세 번째 법칙입니다. 현명한 사람의 조언에 따라 신중하게 투자하는 사람은 황금을 잃지 않는다. 많은 사람들이 빚을 내서 투자하고 친구의 말만 믿고 무턱대고 돈을 투자했다가 큰 손해를 본 사람들이 주위에 참 많습니다. 그래서 경솔한 사람은 돈을 쉽게 잃지만 신중한 사람은 돈을 잃지 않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의 조언을 따라 투자하고 안전한 곳에 투자해야 돈을 불릴 수 있습니다. 황금의 네 번째 법칙입니다. 자신이 잘 모르는 분야나 전문가들이 외면하는 분야에 투자하는 사람은 황금을 잃게 됩니다. 요즘 비트코인의 가격 하락으로 울상을 짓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투자와 투기를 구분하지 못한 대가를 치르고 있는 셈입니다. 내가 투자할 투자 상품에 대해서 꼼꼼히 따져보고 경험이 많은 전문가의 조언을 우리는 반드시 구해야 합니다.
황금의 다섯 번째 법칙입니다. 일확천금을 꿈꾸는 사람, 사기꾼의 사탕발림에 현혹되는 사람, 경험도 없으면서 헛된 욕망을 쫓는 사람은 황금을 잃게 된다. 갑자기 큰 돈을 번 사람에게 거창한 사업 계획을 들고 찾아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럴싸한 계획 뒤에 숨어있는 위험을 현명한 사람은 금세 알아차리죠. 헛된 욕망을 쫓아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이 콩나물 한 주먹을 사더라도 이리저리 뒤져보고 사지 않습니까? 여러분, 황금의 법칙 5가지 누구에게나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명심하고 따라야 할 중요한 법칙이죠. 여러분에게 준 시간과 재능을 잘 활용해서 모든 수입에서 10%의 종잣돈을 모으고 이것을 재투자해서 돈이 돈을 벌어주는 시스템을 만들고 복리의 마차를 타고 신나게 달리게 해줘야 합니다. 그러면 어느덧 여러분은 경제적 자유의 목적지에 도달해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실 것입니다. 여러분, 재정의 목표를 종이에 한번 적어 보십시오. 그리고 잘 보이는 곳에 붙여 놓으시고 매일매일 반복해서 보십시오. 그리고 열정과 인내로 꾸준하게 나아가 보십시오. 그러면 어느덧 여러분의 시온의 대로가 보이고 경제적 목적지인 재정의 가나안 땅이 여러분의 눈에 들어올 것입니다. 바로 이 방송을 보고 계신 여러분이 바로 그 주인공이십니다. 여러분, 오늘은 황금의 5가지 법칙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